105.
경기보다 저게 나오나? 경기보다 빠른 것 같은데.
103.
빨라요.
오, 105 됐다. 106. 이거는 106. 107.
7.
오.
근데 노카운트.
106, 106.
나가겠다 오늘.
오! 104.
슬라이더.
슬라이더. 95. 98.
체인지업.
95.
이거 선택 된다고 이게? 아, 유튜브 광고 달아라.
84.
으로 남은 거잖아.
남은 장. 그렇지, 그렇지.
89.
앙.
88일걸?
오, 방금 좋았다.
89.
아닌가, 계속해야 되는데. 오, 좋았는데.
87. 5, 90.
오, 됐어, 됐어.
89.
아이.
이거 내를 주면
108.
108.
여기서 넘어오면 밖에 안 쳐.
경찰이네.
힘도 없지. 근데 그러니까 투수할 거면
109.
109, 109.
110 못 찍었다.
나중에 구속 콘테스트 할 때 딱 한번 해봐야겠다.
109.
109, 109.
다음에 형님 1, 2 찍어야 돼.
나 100 안 넘는다.
109. 형은 100. 오, 112! 112, 1 1 1 1 1 1 1 1 1.
갱코볼로 한 120 나오나?
글쎄요.
112. 또 112.
쳐박으면 112 나온다. 쳐박으면. 112. 오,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지.
그치.
109.
109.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5.
100.
103.
어.
103.
103.
내가 최고 기록이
101. 오.
104.
104. 10은 나올 수 있을까? 105, 105.
그렇죠,
배그, 배그.
배그, 배그. 아, 근데 배그 한데 멀미 나더라.
아, 진짜 3D 멀미. 오, 공 좋았다 이거.
아, 못 찍었어.
안 찍혀서.
멀미 나서 못 하겠는 거예요.
3D 멀미.
예.
어디? 나도 좀 못할 것 같아.
난 배그 하루에
근데 배그 처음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냥 계속 숨어만 냈어요. 5등.
103.
그림이 다른 게 아니라 공이 다르게
공
떨어져요. 그래, 아까 그걸로 그 땅볼 많이 유도했어.
93.
그 다음 96.
95. 노카운트.
전화. 93.
92.
이거는 94.
역시 구속이랑 컨트롤은 같이 갈 수 없는 건가?
91.
내려졌는데.
89.
나이스.
93.